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페라리 F eight 트리뷰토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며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열적인 레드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천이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측면 카메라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출고 색상은 그레이 컬러이며 지금은 wrapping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